안녕하세요. 김포에서 사업하는 구민정입니다. 오늘은 우리 피부의 구조와 어, 아티스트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음, 피부 조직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화장품을 쓰는 데 있어서 정말 잘 쓰도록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주위에 한 사람이 또 있으신가요? 사실은 잘 없죠. 우리가 왜 피부 조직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우리는 그냥 마케팅이나 광고를 보고 화장품을 구입을 해서 별 문제 없으면 지속적으로 그냥 쓰게 되는 거죠. 하지만 화장품을 고르는 데 있어서 안전성과 어, 더불어서 효과까지 어, 어, 우리가 어, 얻을 수 있는 그런 화장품이 있다면 우리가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화장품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피부의 구조부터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지만, 아, 우리 피부 구조가 이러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화장품을 써야겠구나라는 어, 그런 기준점이 뭔가 세워지게 어, 되는 걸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 피부 구조와 조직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하겠습니다. 우리의 어, 피부는요, 우리 어, 장기 중에 일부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어, 침입할 수 있는 세균과 바이러스, 여러 가지 오염물질을 일 차적으로 필터링 해주는 큰 장기인 거죠. 그래서 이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이 피부 보호막, 피부 장벽이 무너지게 되면서 피부 질환까지 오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우리 어, 인체 내에 정말 일 차 방어 역할은 이 피부의 조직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이 피부는 우선 두께부터 보면 두께가 영 점 이 밀리미터에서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에이포지 한 장의 두께입니다. 하지만 크게 제가 확대해서 그림을 그려보면 오, 이렇게 두껍나요? 하실 수도 있는데 아주 얇답니다. 어, 우선은요, 피부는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표피와 진피, 그리고 말단, 피하 지방까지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선 이 피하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 표피와 진피에서 충격을 받았을 때 흡수하고 그리고 완화해주는 쿠션 역할을 하는 곳이고요. 진피는 우리 피부의 진짜 피부가 되고요. 이 표피는 우리 피부의 제일 바깥쪽 표피입니다. 어, 표면을 말하는 건데 이 표피층도 사실은 또 다섯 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진피층은요, 우선 일단 적을게요. 유두층과 망상층 두 개의 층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우선 우리가 어, 표피를 한번 볼 건데요. 이 표피에는 뭐가 이렇게 어, 우리 피부를 먼저 보호하고 있냐면, 이렇게 죽은 각질도 있고, 그리고 천연 피지 보호막이라는 것이 우리 피부 표면을 보호해주고 있는데요. 이 천연 피지 보호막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이냐면, 이렇게 여기는 피지샘이 있고요. 여기는 땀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피부는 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 머리카락이 나는 구멍 잘 알고 계시죠? 모공에서는요 기름인 유분이 나오고 있고요. 이, 어, 한선이라고 하는 이곳에서는 수분, 땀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분과 수분이, 어, 칠 대 삼의 비율로 적절하게 믹스가 되면 천연 보호 피지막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천연 보호 피지막이, 어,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있어야지 되는데, 이 천연 보호 피지막이 벗겨지게 되면 우리 피부는 외부로부터 침입이, 어, 너무 용이하게 되고, 그리고, 어, 예민한 피부가 되는데요. 이 천연 피지 보호막을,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유지, 잘 유지하려면, 어, 약산성 폼클렌징을 사용해야 됩니다. 약산성이라 하면 피에이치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를 말하는데요. 이 약산성 피부, 약산성 제품을 사용해야지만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잘, 어, 서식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우리 피부에도 기생충이 살고 있어요. 그걸 우리는 모낭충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도 이렇게 막 기어다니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이 천연포 피지막이 다 벗겨졌을 때, 어, 서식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알칼리화된 그런 환경에서 잘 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피에이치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인 약산성 폼클렌징을 사용해야지만 이 천연 피지 보호막을 우리가, 어, 유지할 수가 있죠. 그런데 시중에서 구입하시는, 어, 폼클렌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묵은 때를 제거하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피지, 그리고 미세먼지를 제거한답시고 너무 강한 알칼리, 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이 천연 피지 보호막을 다 벗겨내는 그런, 어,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요, 어, 폼클렌징 사용은 너무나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표피층 어, 맨 윗부분 한번 봤고요. 그러면 차례대로 한번 볼게요. 그 다음은 어, 맨 아래쪽 어, 세포가 사는 기저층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세포가 있어요. 각질세포 그리고 색소세포 두 가지 세포가 있는데 이 각질세포는 어, keratinocyte라고 하고 색소세포는 melanocyte라고 합니다. 제가 그림을 좀 그려볼 건데요. 여기서 어, 혈액을 통해서 영양물을 받은 이 애기세포들이 여기에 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고무장갑 모양 그리고 히드라 모양의 색소세포도 살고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 영양분을 받은 이 핵이 있는 이 세포가 점점 점점 위로 올라오면서 핵이 없어지고 수분이 없어지면서 죽은 각질이 여기 우리 피부 표면에 덮여지게 되는 거죠. 이 색소세포, 아, 이, 어, 각질세포가 위층 표피층까지 올라오는데 십사 일이 걸리고요. 이 죽은 각질이 어, 피부 표면에서 한, 한 장씩 한 장씩 떨어지는데 총 십사 일이 걸려서 우리는 이 이십팔 일을 피부 turnover 주기, 피부 각화 주기라고 합니다. 어, 이 이십팔 일 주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어, 신진대사가 활발하기 때문에 어, 피부가 어, 수분을 머금고 있는 그런 탄력 있고 어, 깨끗한 매끄러운 그런 피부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신진대사가 좀 어렵고 어, 우리가 각질 케어를 어, 주기적으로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각질이 어, 원래는 정상적으로 한 십오 층에서 이십 층 정도가 제일 적당한데 삼십 층, 사십 층, 오십 층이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면서 문제가 발생이 되는데요. 이 각질 케어가 왜 중요하냐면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메마른, 메마른, 어, 땅에 수분을 넣어줘야 돼요. 정말 비를 흠뻑, 어, 비가 흠뻑 내려서 여기에, 어, 땅을 촉촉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두꺼운 나뭇잎이 소복하게 있는 메마른 땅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리는 이 빗물이 나뭇잎을 적시고 이 메마른 땅까지, 어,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저희 피부가 똑같습니다. 진짜 피부인 이 진피층까지 수분이 도달을 해야 되는데 여기 피부 표면에 있는 이 각질이 너무 두껍게 되면 이 표면만, 어, 우리가 적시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각질 케어는 한 주 일 회, 어, 건성, 아, 뭐 이게 지성이면 주 이 회, 지성, 어, 건성이면 주 일 회 정도 저희가 권장을 하는데요. 우선 각질 케어 중요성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고, 각질 케어의 어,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물리적인 각질 케어, 두 번째는 화학적 각질 케어, 세 번째는 가장 안전한 효소를 이용하는 생물학적 각질 케어가 있습니다. 물리적 각질 케어는 어, 다들 한 번씩 해보셨을 거예요. 뭐 이렇게 흑설탕이라든지 살구씨, 율무씨 이런 가루로 저희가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좋은 각질, 묵은 각질을 어, 탈락시키는 그런 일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어, 좋은 각질은 남겨둬야 되는데 어, 좋은 각질, 묵은 각질 모두 탈락하면서 우리가 너무 예민하거나 아니면 너무 건조한 그런 피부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이 화학적 필링 같은 경우에는 어, 화학적 요법으로 우리 피부에 어, 각질을 한꺼번에 싹 벗겨내기 때문에 어, 어떤 분은 뭐 빨간 사과가 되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어, 한 번이 아니라 몇 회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어, 우리가 이제 피부가 예민해지게 되고 너무 벗겨내고 나, 나면은 그 뒤에 우리가 재생이 잘 되어야 되는데 어, 면역이 떨어진다거나 영양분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에는 제대로 피부가 재생되지 않아서 오히려 더 트러블이 일어나는 그런 피부로 갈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생물학적 어, 효소 필링인데 어, 우리 각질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lamella 구조로 바뀌어요. 그러면 좋은 각질, 묵은 각질이 이렇게 어, 아교 성분의 이런 단백질로 묶여져 있는데 이걸 우리는 desmosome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desmosome이 우리 몸에서 나오는 효소에 의해서 어, 녹여집니다. 그래서 좋은 각질은 두고 나쁜 각질은 어, 탈락이 되는 그런 일인데, 이때 우리가 어, 머슈룸 추출물이라고 하는 어, 효소를 이용을 해서 어, 제거하는 어, 아미 아티스트리의 어, Renewing Peel이 있습니다. 이 Renewing Peel 같은 경우에는 어, 세안을 하신 후에 여덟 펌프 해서 한 팔 분 정도 두시면 어, 정확하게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만 어, 작용을 합니다. 어, 아까 얘기했듯이 이 천연 피지 보호막이 오 점 오거든요. 근데 아래로 아래로 내려갈수록 우리가 오 점 칠, 오 점 팔, 육 점 영, 그러니까 좋은 각질이 여기에 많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오 점 오에서 딱 머물러 주기 때문에 여기 있는 좋은 각질은 그대로 두고 어, 좋지 않은 각질만 탈락하는 그런 똑똑한 아이인 거죠. 그래서 이 Renewing Peel을 사용을 하실 때는 꼭 약산성 폼클렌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색소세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색소세포는 이 고무장갑 모양, 히드라 모양의 색소세포인데, 이 색소세포는 우리의 피부세포를 어, 보호하기 위한 그런 방어물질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검은색 물질이라는 게 참 안타깝죠. 그래서 어, 어, 위험해! 라고 인지를 했을 때 이 색소세포가 이 주변에 있는 각질세포 오륙십 개를 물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피부를 보호하는데, 어떨 때 우리 피부가 위험할까요? 네, 강한 자외선, 그리고 면역력이 좀 떨어졌을 때, 그때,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지고 조금 아픈 사람, 우리 암 환자 생각해 보시면 그 암 환자 얼굴이 그렇게 환하진 않죠. 어, 칙칙하고 어둡고 막 검버섯이 많이 생기는 게 이 색소세포가 어, 그렇게 물들인 거고요. 그리고 우리 호르몬 변화 아시죠? 어, 우리 뭐 출산 전에 임신했을 때, 그때 저도 여기 목 줄선 따라서 이렇게, 어, 시커먼 기, 어, 기미가, 어, 좀 올라오기도 했었는데요. 어, 이건 이 검은색 이 물질은 보기는 좀 그러하나 우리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 물질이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다행히 이 색소세포가, 어, 시간이 지나면 어떨까요? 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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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겠죠. 올라왔을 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유극층에는 랑게르한스섬이라는 면역세포가 기다리고 있다가 어, 너네들 하면서 얘네들을 좀 색을 연하게 한다거나 조금 잠재우는 그런 일을 여기서 하고 있고, 또 외부로부터 어떤, 어, 독이라든지 세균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왔을 때 이 랑게르한스섬이 활동을 해서 뾰루지를 나게 한다거나 어떠한, 어, 트러블이 일어나게 해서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여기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랑게르한스섬도 면역세포다 보니까 충분하게 내 면역이 지켜졌을 때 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진 뭐 임, 임산, 임산부라든지 그리고 아이들이라든지, 어, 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어, 좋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 랑게르한스섬을 우리가 잘, 어, 우리가 활동하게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영양, 뭐 단백질이라든지 비타민씨, 수분, 어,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는 과립층이라고 하는 층이 있는데, 이 과립층은, 어, 수분 저지막층을, 어, 가지고 있는 층인데요. 왜 수분 저지막이 필요할까요? 왜 수분이 우리 피부에 들어오면 안 될까요? 우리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손바닥, 발바닥을 제외하고, 어, 모든 물을, 어, 흡수하지 않죠. 어, 모든 몸 전체가 만약에 수분을 흡수한다면 큰일 나겠죠. 그런 것처럼 수분, 어, 를 포함한 어떤 물질, 우리 어, 피부의 그 지방 성분을 제외하고는 우리 몸속에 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저지하는 수분 저지막층이 있고요. 이 투명층은 어, 피부에만 어, 얼굴 어, 이쪽 몸에는 없고 손바닥, 발바닥에만 수분을 흡수하는 투명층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각질층이 있는데요. 이 각질세포가 올라 올라와서 어, 이 죽은 세포들이 한 십오 층에서 한 이십 층 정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표피층에서 제대로 된 일, 그러니까 어, 약산성의 폼클렌징과 주 일, 이 회 각질 케어 기능을 잘 해줘야지만 여기에 진짜 피부에 어, 우리가 어, 영양분이라든지 수분이 흡수가 되는 거죠. 아까 여기 과립층에서 얘기했듯이 수분을 포함한 어, 모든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고 했는데, 우리 화장품 보시면 뭐 에센스의 좋은 성분, 그리고 뭐 아이크림, 그리고 우리 뭐 바르는 moisture 크림에 어, 좋은 성분이 있다 한들, 정말 어, 좋은 원료로 만든 좋은 성분이 있다 한들 이 수분 저지막층을 통과해서 진피층에 들여보내는 그런 과학이 없으면 사실은 어, 효과라는 걸 볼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왜 그 수분 부족 지성 피부 들어보셨나요? 그러니까 크림을 발라서 피부 표면은 많이 광이 나지만 어때요? 진짜 피부에게 그 성분이 도달하지 못하고 진짜 수분이 진피층에 들어가지 못해서 겉으로 봐서는 유분기가 있는 지성 피부 같지만 속은 속건조, 예, 아주 건조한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원료와 좋은 과학이 있는 그런 화장품을 선택하시는데 그게 이제 아티스트리다. 요 뒤쪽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표피층은 이 정도로 보고요. 진피층은 유두층이라고 해서 우리 엄마 젖꼭지같이 생겼는데 어, 혈액을 공급해주는, 세포에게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이 망상층은 어, 침대 스프링처럼 이렇게 기둥과 서까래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어, 피부를 어, 이렇게 세우고 있는 이 기둥을 우리는 콜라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둥과 기둥을 묶어주는 애를 우리는 엘라스틴이라고 하는데요. 이 콜라겐은 아시다시피 단백질과 비타민씨의 합성으로 충분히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단백질이나 비타민 섭취가 안 되거나 또 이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 이 콜라겐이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뭐 저분자 콜라겐이다 해서 어, 음식이 아닌 어, 보조식품으로 섭취를 해야 된다 해서 어, 이렇게 어, 여러 광고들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이 기둥이 기둥이 잘 받쳐주고 있어야지 주름이 생기지 않고요. 그리고 이 엘라스틴이 끊어지게 되면 어, 우리가 피부가 주저앉는 탄력이 저하되는 거죠. 그래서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어, 아주 중요한 층이 요 진피층인데요. 여기에 어, 어떤 성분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어, 뼈가 되기도 하고 관절이 되기도 하고 어, 모발이 되기도 하고 손톱이 되기도 하고 피부가 되기도 합니다. 피부가 좋기 위해서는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 요 사이에 어, 무코다당류라든지 어, 히아루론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타민C 충분히 어, 들어가 있으면 우리 피부는 어, 우리 탄력 있고 주름 없는 그런 어, 광채 나는 그런 피부를 어, 우리가 어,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어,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어, 딱 집어서 얘기하면 어, 화장을 하시는 것보다 화장을 지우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왜냐? 잘 지우고 잘 어, 각질 케어를 해줘야 진짜 피부에게 좋은 성분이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 처음에 폼클렌징 약산성을 어, 사용하시고요. 각질 케어는 한 주 일, 이 회 정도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어, 토너를 바르고, 그 다음에 어, 에센스, 그리고 아이크림, 로션, 그리고 수분크림 정도 바르는데, 어, 이 폼클렌징과 각질 케어는 이 표피층을 좋게 하는 것이고요. 이 토너 같은 경우에는 어, 에센스, 그러니까 가장 유효 성분이 많은 이 에센스의 어, 흡수를 조금 더 좋게, 그러니까 촉촉한 우리 어, 그 신문지의 물이 어, 흡수가 더 잘 되듯이 어, 피부를 많이 적셔줬을 때 이 에센스의 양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크림 바르고 또 어, 스킨 다음에 조금 분자 구조가 조금 더 무거운 로션을 발라서 조금 더 밀어 넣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이 수분크림으로 좋은 성분을 잠궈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어, 피부 구조 알아봤고, 그러면 어, 어떤 화장품을 사용해야 되는지 어, 저는 어, 아티스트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티스트리 같은 경우에는 어, 천구백오십팔 년 뉴트리라이트 창시자 칼렌보그 박사가 아내인 에디슨 램보그에게 어, 선물합니다. 정말 좋은 어, 원료로 만든 어, 이걸 우리가 먹어도 좋지만 이 원료로 어, 만든 화장품, 그러니까 즉 피부에 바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시작이 되어서 천구백육십팔 년 아티스트리라는 브랜드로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어, 이 아티스트리는 어, 잘 모르시고 계시는 분이 참 많은데, 어, 유로 모니터 어, 판매 매출 기준 글로벌 top 오 안에 드는 프리미엄 스킨케어 브랜드입니다. 어, 나머지 네 개는요, 시슬리, 랑콤, 크리니크, 에스티로더입니다.
어, 백화점에 있진 않지만 광고 유통비가 빠진, 어, 직거래 방식이기 때문에 좋은 성분의 어떤 그런 화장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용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팔십구 개 연구기관을 가지고 있고 화장품 특허만 이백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이 원료를, 어, 어디서 공급받냐면 뉴트리라이트 농장 칠백만 평이, 어, 넘는 그러한 농장에서 우리가 원료를 공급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료 생산부터 유통까지 온라인 시스템으로, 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발라서 트러블을 나면 당연히 바꿔주지만 그게 아니라 향이나 아니면 내 만족도가 떨어졌을 때도 우리는 백 퍼센트 만족 보증 제도에 의해서 반품이 가능합니다. 구십 일 이내에 오십 퍼센트만 남아있으면 가능하니까, 어, 이런 거 정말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암웨이 아티스트리는 샘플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요, 어, 에프디에이, 어, 미국 식품의약 어, 약국에서 규정하고 있는 의약품 제조 공정의 생산 기준을, 어, 넘어서는 그런 엄격한 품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한, 어, 토너, 수분 같, 어, 그 물, 스킨 만드는 그 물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화장품에서는, 어, 이 차 증류를 하지만 암웨이 아티스트리는 삼 차 증류수를 해, 어, 사용을 해서 정말 깐깐하고, 어, 불순물 없는 그런 걸로 우리 스킨, 어, 모든 토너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그런 정말 착한 화장품이고, 최근 들어서 비건 화장품이, 어, 많이 나와서, 어, 좋아하시는 젊은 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요, 음, 과학이 있습니다. 좋은 원료로 만들어서 좋은 과학이, 어, 우리가, 어, 접, 이렇게 뭐랄까요, 어, 접목이 되어야지만 좋은 화장품을 쓸 수 있는데, 어, 공초점 현미경이라고 해서 나사에서 달 표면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런, 어, 그 도구가 있는데요. 그 공초점 현미경이 나사에 하나, 아티스트리, 어, 암웨이에 하나 있습니다. 그 공초점 현미경으로 피부의 세세한 주름을, 어, 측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진피층에 있는 콜라겐 같은 거를 우리가, 어, 그 뭐죠, 분석해서 이렇게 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정말, 어, 수많은, 어, 임상실험 테스트를 통해서, 어, 여러, 어, 백여 개 국가에 나가 있지만 동양인의 피부를, 어, 이렇게 우리가 어, 조사를 해서 어, 만든 어, 정말 맞춤형 어, 아티스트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감동받은 건 어, 화학 원료를 전혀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까 중요하게 말씀드린 그 각질 케어 같은 경우에 화학 처리를 하지 않, 하, 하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왜 시트러스 추출물이라든지 빌베리라는 성분으로 각질 케어 기능을 up시키고요. 그리고 콜라겐을 충전시킬 때는 어, 비타민C, 어, 아미 그 뉴트리라이트의 아세로라C 체리라고 하는 그 비타민C 성분을 어, 넣어서 콜라겐의 어, 어떤 그런 성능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Best of Nature, Best of Science라는 그런 이름으로 가지고 있고, 아티스트리는 어, 모든 여성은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라는 그런 철학으로 시작되었고요. 아티스트리의 뜻은 Art is try라고 해서 어, 모든 예술 작품은 어, 우리가 노력하면 되고 시도하면 된다라고 해서 어, 좋은 어, 화장품을 저희가 만난 것만으로도 어, 저희는 지금 시작을 했고, 그리고 오 년, 십 년, 십오 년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 정말 어, 나의 지금 이 피부를 노화되지 않게 이렇게 잘 유지할 수 있는 어, 그런 화장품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피부에 바르는 이 화장품 외에도 어, 우리 피부에 흡수되는 그런 어, 샴푸, body wash 이런 것들이 화학으로 들어오게 되면 경피독을 유발하게 됩니다. 보통의 엄마들이 경구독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이 경구독은 폐나 간, 신장에 의해서 구십 퍼센트 배출이 되지만 어, 피부로 흡수되는 이 화학독 같은 경우에는 어, 땀으로 배출되는 게 한 십 퍼센트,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생명에 지장이 없는 어, 자궁이나 유방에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이게 염증을 유발하고, 염증이 어, 지속적으로 어, 만성염증으로 넘어가게 되면 암까지 되는 거죠. 그래서 유방암 걸리신 분의 그 조직세포를 조금 떼어내서 우리가 검사를 해보면 향, 그 향이 나는데 그게 우리가 흔히 맡는 그런 화장품과 그 샴푸 냄새가 그렇게 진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린아이들 키우시거나, 그리고 특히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 어, 피부에 흡수되는 독이 이게 겨드랑이가 일이라면 생식기가 사십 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휴지라든지 생리대라든지 이런 피부에 닿는 모든 어, 그런 워시류, 샴푸류를 안전한 제품으로 사용해야지만 이 생식기 질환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부는 보여지는 이런 어, 화장품에 그치지 않고 어, 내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잘 선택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저의 어, 어, 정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